노르웨이어 아쿠아, 단순한 크루즈가 아닌 움직이는 바닷속 낙원. 오늘날의 크루즈 세계에서는 더 이상 방문하는 목적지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정 그 자체가 중요합니다. 노이전 크루즈 라인의 최신 걸작 노이전 에거는 선박 자체가 곧 목적지가 됩니다. 이건 단순한 크루즈가 아닌 여행의 재정의이자 바다 위의 럭셔리 리조트입니다. 바다 위에서 상상해보세요. 끝없이 펼쳐진 바다를 바라보며 infinity pool 옆에서 샴페인을 마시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는 바다 위 최초의 하이브리드 롤러코스터에서 환호성을 질렀고 지금은 고급 타이 요리를 즐긴 후 프린스의 음악이 울려 퍼지는 삼 층짜리 극장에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 이것이 노르웨이어 아쿠아에서의 삶입니다. 더 크고 더 대담하고 와우가 나올 만한 설계. 노르웨이 크루즈 라인의 스물 번째 선박, 선구적인 프리미어 플러스 클래스의 첫 번째 선박인 노르웨이 아쿠아는 원래 선박들보다 십 퍼센트 더 크며 위원회 기능이 가득합니다. 이 선박은 다음과 같은 매력을 자랑합니다. 바다와 더욱 가까워지는 개방적인 데크, 최대 삼천오백칠십일 명을 수용하는 호화로운 객실, 노르웨이 크루즈 라인의 첫 여성 선체 아티스트 엘러선 휴만의 눈부신 선체 아트, Where the Sky Meets the Sea는 신화와 바다의 신비에 대한 믿음 찬사입니다. 스릴과 여유 모두를 위한 엔터테인먼트, 아드레날린을 찾는 모험가든 평온함을 사랑하는 휴식 애호가든 이 선박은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에거 SLIDCOASTER 세계 최초의 바다 위 하이브리드 롤러코스터 and water slide, 글로 코트 하이테크 엘이디 몰입형 스포츠 및 아케이드 존, 더 드라프 중력을 거스르며 십 층을 급강하는 놀이기구, 바이브 비치 클러브 infinity 온수 욕조와 엄선된 칵테일이 있는 성인 전용 오아시스, 오션 블러바드 삼백육십 도 바다 산책로, 유리다리, 해변 레스토랑, dining, 그 이상의 미식 경험. 미각을 만족시킬 준비가 되셨나요? 단순한 크루즈 식사가 아닌 진정한 미식 여행입니다. 수코타이 노르웨이 크루즈 라인의 최초의 타이 specialty 레스토랑 PLANTERI 선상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식물성 식사 전문점 스월 와인바, 우아한 분위기와 프리미엄 술. 그 외에도 선상에서 인기 있는 곳 NAMA 수시 and SASHIMI 현대적인 일식의 맛 HUDSONS 이백칠십 도 바다 전망 러 비스트로 베르사유 궁전에서 영감을 받은 프렌치 레스토랑 로스 로보스 야외석이 있는 현대식 멕시칸 요리 ONDA by SCARPETTA 바람과 바다가 어우러지는 이탈리아의 우아함 감동을 주는 엔터테인먼트. Revolution A Celebration of Prince는 프린스의 상징적인 히트곡과 몰입형 스토리텔링이 결합된 고에너지 공연입니다. 공연 후에는 에고 시어터 앤드 클러브의 다층형 나이트클럽으로 변신하여 밤새도록 파티가 이어집니다. 평생 기억에 남을 크루즈 계획 시작. 탑승할 준비가 되셨나요? INCRUISES COMCRUISES를 방문하여 노이전 크루즈 라인을 선택하고 출발 예정항의 일정을 확인해 보세요. 귀하만을 위한 잊지 못할 노르웨이 아쿠아 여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활성화 INCRUISES 멤버라면 insider pricing으로 즉시 십칠 퍼센트 할인 또는 reward point 사용으로 최대 오십 퍼센트 가격 절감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잊지 못할 경험을 더욱 보람있게 만들어줍니다. 단순한 크루즈가 아닌 바다를 바라보는 시선을 바꾸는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함께 아이엔 하시겠습니까?